자, 백십육 페이지에 사 번. 자, 봐. 이거 문제 풀 때 절대 문제 풀이 자체에 너무 힘쓰지 말고 어떻게 해서 그렇게 푸는지를 봐야 돼. 그냥 개념을 봐야 돼. 개념을. 알겠지? 꼭 중요하다. 자, 봐봐. 이 두 직선이 있는데 두 직선의 교점이 나와 있죠. 두 직선의 교점이 나와 있잖아.
네.
두 직선의 교점이 나와 있는데 그게 얼마야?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아니야? 근데 두 직선의 교점이라는 거는 얘도 당연히 얘를 지나고 얘도 얘를 지난다는 얘기잖아.
네.
근데 교점이 지난다? 지난다 하면서 뭐 하라고 했어?
A A.
대입하라고 했잖아. 그래서 두 번 대입하는 거야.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? 그래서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대입하러 가는 거야. 되겠지? 그래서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라는 애를 여기 한번 대입하자. 그러면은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a, y 대신에 삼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, 은 삼 이렇게. 그럼 마이너스 a가 육 나옵니까?
네.
A는 마이너스 육이 나오겠죠. 그래서 되겠지? 근데 여기다가도 대입할 수 있는 거잖아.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, y 대신에 삼 넣으면 플러스 삼 비는 오가 되는 거죠. 이걸 계산하면 삼 비는 육이 되죠. 그래서 b가 뭐가 됩니까?
그 B는 이.
B가 이가 됩니다.
이.
B가 이. 여기까지 됐지?
네.
자, 그러고 나서 삼 번으로 가서 이제 문제가 원하는 걸 뭔지 다시 봐줘.
곱해요.
에이비. 그래서 A 곱하기 B를 해달래잖아. 그럼 A가 지금 마이너스 육이고 곱하기 B가 이고 해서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죠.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?
네.